23살의 나이에 성균관의 입학시험인 사마시에 합격한 뒤 28이 되던 해 문과에 급제하여 서적을 관리하고 편찬하는 교서관에 부임하였고 그 후 성균관 박사, 성균관 전적을 역임하였다. 풍기군수를 재임하던 때 지방 권세가의 청탁으로 수년간 미궁에 빠져 판결하지 못한 송사를 즉시 처리하고 권세가를 곤욕에 빠지게 만들었다. 권세가와 연이 닿았던 고관들과 양반들이 몰려와 재고하기를 여러 차례 부탁하였으나 불의와는 타협하지 않으며 권세가와 그 일당들을 엄벌에 처하였다. 벼슬아치를 감찰하는 황해도 도사를 재임하던 때 이 스승님께서 세상을 떠나신 후 스승님의 식솔들을 융숭이 돌봐주었는데 이를 빌미로 스승님과 나를 비판하던 무리들로부터 파직을 당하게 되었다. 왜란이 일어나자 봉상시 첨정에 임명되어 전라도에 파견되었다. 왜적이 전라도로 오지 않고 바로 북상하자 전라도 소모사로 임명되어 근왕병의 모집을 담당하였다. 한 달도 안 되는 시일에 병사 수천을 모으고 전마와 군기를 모두 갖추었다. 전라 관찰사 이광의 휘하에서 함께 싸우며 분전했지만 용인에서 참패하며 기껏 모집했던 병사들을 잃었다. 전주로 퇴각하여 병사들을 수습하고 전라도와 충청도에서 다시 병사들을 모집했지만 명나라의 원군이 들어오자 소모사에서 해임되고 군량미를 조달하는 조도사에 임명되었다. 하지만 근왕병을 해산시키지 않고 병사들을 이끌고 인근 고을을 유린하는 왜적들을 섬멸했다. 적을 격퇴하긴 했지만 병사들의 피해도 이만저만이 아니라서 그들을 보호하고 적을 격파할 방법을 연구하던 차에 소가 끄는 수레를 개조하여 우차를 개발했다. 수레의 장갑을 둘러 적의 원거리 공격으로부터 보호받고 성벽을 공략하기 위한 병기였다. 우차를 이끌며 기세등등하게 왜적들이 점령한 죽주산성을 공격했지만 후방에서 적의 기습과 화공으로 인해 우차는 단번에 불에 타버렸고 내부에 있던 병사들은 몰살당하였다. 나 역시 가까스로 전장을 이탈했다. 처참히 패배하며 나에 대한 원성이 터져나오고 병사들을 잃은 후회에 몸서리쳤지만 권율만은 나를 비호하고 믿어주었다. 난 무기개발에 열정을 식히지 않으며 신무기를 연구하면서도 나의 직무인 병참의 책임을 다하였다. 이윽고 한성 탈환을 위해 각지의 제장들이 경기도 일대에 하나둘 집결하기 시작할 때 한눈에 봐도 눈에 띄는 강렬한 부대가 있었는지 모든 이들이 나의 부대를 의식했다. 강력한 화포와 더불어 신병기인 화차를 이끌고 나타나니 모든 이들이 기겁하며 놀라지 않을 수 없었다. 압도적인 화력으로 양천에서 왜군을 압박하며 한강 이남의 땅을 확보했다. 그리고 행주산성에 머물던 권율에게 화차 40문을 지원했다.
화차는 수레 속에 40군데 구멍을 내어 구멍마다 승자총통을 배치하고 그 심지를 전부 이어 한 번에 불을 붙이면 순차적으로 발사되는 구조였다. 발포되는 소리가 연이어 터져대니 화차를 마주한 적들은 혼비백산하여 정신을 차릴 수 없었다. 권율에게 지원한 화차를 단순히 위력만 계산한다면 화차당 40문의 승자총통이 배치되고 그 화차가 40대가 있으니 승자총통은 모두 1600문, 승자총통 한 문은 최대 15발의 철환을 동시에 발사하므로 짧은 순간에 24,000발을 적에게 쏟아부을 수 있었다. 심지어 화차 한 대당 1명에서 4명까지 최소한의 인원으로 운용이 가능했기에 병력을 효율적으로 배치할 수 있었다. 물론 전방의 적을 상대하기 위해서 모든 방향으로 발포하진 못하겠지만 반의 반만 되더라도 전장의 판도를 뒤바꾸기엔 충분한 화력이었다. 화차는 권율이 사수하는 행주산성에서 위용을 뽐내며 화염을 토해냈다. 그 소리가 온 산천을 뒤덮었고 마치 병력이 내리꽂는 것처럼 눈앞이 화염과 먼지로 가득 차니 왜적들은 사지가 마비된 듯 감히 앞으로 나서지 못하였다. 그렇게 산을 오르는 왜의 정예병을 몰살시키고 대승을 거두었다. 또한 경상좌병사 박진은 비격진천뢰와 함께 화차를 활용하여 막강한 화력으로 왜군을 초토화시키고 경주를 탈환하여 영남지역 일대를 회복했다.